자, 오늘 31일차 나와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하루만 조금 무리한다 싶으면은 그 다음날 다리가 좀 많이 피곤하고 그냥 몸 전체적으로 좀 많이 다운이 되네요. 날씨도 조금 쌀쌀해지고 나서 좀 나오기 싫은 그런 내면의 또 다른 자아가 슬금슬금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어느덧 30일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 며칠 하다가 또 그만두겠지 이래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이 달리기 특유의 그런 즐거움과 달리기 가져다주는 특별한 행복감 때문에 30일을 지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31일이니까 또 새롭게 시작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천천히 즐겁게 부드럽게 이렇게 즐기면서 뛰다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요 며칠 달리기 하면서 좀 다리에 힘도 붙고 좀 달리기 좀 편안해지는 그런 게 느껴지니까 또 자꾸 욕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기록도 재고 싶고 어제보다 자꾸 빨리 달리고 싶고 더 멀리 더 빨리 더 오래 자꾸 그래 달리고 싶은 마음에 초심을 조금 잃었던 것 같아요. 욕심 없이 즐기는 러닝을 하자 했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유튜브를 보면서 빨리 달리는 법 그런 거를 검색해보고 있는 제 자신이 느껴졌고, 그에 따라서 몸도 조금 더 많이 피곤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초심을 되찾아서 즐길 수 있는 러닝, 더 오래 더 꾸준히 달릴 수 있는 그런 러닝을 지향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리랑 몸이 좀 피곤해지니까 또 그런 걸 깨닫게 되네요. 기록을 의식하는 순간 뭐 체력도 좋아지고 모든 게 좋아지겠지만 현재 제 상황으로는 더 오래 더 꾸준히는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천천히 달리니까 또 그 행복함이 쭉 오르는데, 어제하고 며칠 동안 조금 더 되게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지금 1시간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1시간 채우기, 그 거리가 아니라 시간 채우기니까 페이스가 확실히 줄어들고 천천히 달리게 되네요. 이게 달리면서 몸이 가벼워졌다가 무거워졌다가 또 다시 가벼워졌다가 무거워졌다가 지 마음대로 되고 있습니다. 지 마음대로 되고 있어. 막 또 맞바람도 되게 고맙게 느껴졌다가 또 너무 앞에서 몰아치니까 무겁게 느껴졌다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개중에 물은 되게 맑네요. 욕심 버리자, 욕심 버리자. 물론 나중에 달리다 보면은 욕심이 계속 생기겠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계속 욕심을 버리고 싶습니다. 조금만 욕심 부린 날에는 다음 날에 항상 무리가 오네요. 특히 저 같은 경우 이제 매일 달리기다 보니까 그럼 하루 쉬면 되지 않느냐, 이때까지 했는 게 아깝잖아요. 그냥 제 자신을 실험하고 싶습니다. 며칠까지 꾸준하게 뭐 달릴 수 있는지, 지금은 자신을 실험하는 그런 과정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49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아니, 50분이구나. 자, 라스트 10분 동안 또 상쾌하게 바람을 타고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목표가 가까워가면은 몸은 무겁지만 마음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 좋네요. 자, 오늘은 딱 1시간 달리기. 딱 1시간 뛰었네요. 정확하다 뭐. 오늘도 31일차 성공했고, 이 달릴 수 있는 이 환경, 그리고 달릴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달릴 수 있는 의지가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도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